표본 평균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수업을 시작해 볼게요. 자, 모평균이 M이고요. 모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로 추출했을 때 표본 평균 X바에 대해서 표본 평균의 평균은 M이고 표본 평균의 분산은 N분의 시그마 제곱이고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요거는 중요하니까 기억을 해두세요. 자, 표, 모 평균이 M, 모집, 모표준 편차가 주어져야 되고요. 크기가 N인 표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표본 평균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는 이렇게 구한다. 나와 있는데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교재에서 이제 평, 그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해봤는데요. 자, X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 사, 육의 확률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자, 모집단의 평균 분산을 구해봤어요. 그래서 그 X랑 그 확률을 곱해서 그 변량이랑 확률을 곱해서 평균을 구했더니 사가 나왔고, 모집단의 분산을 구했더니 삼분의 팔이 나왔고요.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구했더니 얘를 루트 씌워서 삼분의 이 루트 육이 나왔어요. 그래서 모집단의 평균 분산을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표본 집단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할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보면 어, 복원 추출로 표본 평균이 가지는 값을 구한 다음에, 자, 엑스원, 엑스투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얘네들의 값이 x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표본 평균 엑스원하고 엑스투를 더해서 반으로 나눈 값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얘가 이, 사, 오, 육이 나와서 x바가 이, 삼, 사, 오, 육에 대한 확률을 이렇게 구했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 x바의 표본 평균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해봤는데요. 자, 얘는 사가 나왔고, 얘는 삼분의 사가 나왔고, 얘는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표본 평균의 평균은요, 모집단의 평균하고 같아요. 즉 M하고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표본 평균의 분산은 n분의 모집단의 분산이랑 똑같고, 얘는 루트 n분의 그 모집단의 표본 표준 편차랑 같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기억해서 적용을 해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다음이 성립할 수, 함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나와서 요게 나와 있는데 얘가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나와 있었죠. 자, 그럼 요거를 문제에 적용해서 뭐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일, 이, 삼의 숫자가 하나씩 적힌 카드 세 장이 들어있고요. 어, 이미 추출한 장의 카드에 적힌 숫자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을 때, 자, 모집단의 확률 분포는 다음과 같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모집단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할 건데요. 모평균은 어, 변량에다가 확률 변수에다가 그 확률을 곱해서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 다 곱해서 더하면 얘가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분산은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얘는 계산하면 삼분의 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모표준 편차는 분산 루트 씌우면 되니까 삼분의 루트 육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자, 이 번 해볼게요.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이인 표본을 엑스 원, 엑스 투라고 했을 때 어, 둘의 표본 평균 x바를 구하면 다음과 같다 해서 알맞은 수를 넣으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둘을 더해서 반 나눈 게 x바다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자, 그럼 얘는 이가 될 거고 얘는 이가 될 거고 얘는 삼이 된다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를 이용해서 표본 평균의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표본 평균 일일 때는 총, 총 아홉 개에서 표본 평균 일일 때는 하나죠. 자, 그 다음에 이분의 삼일 때는 요렇게 두 개가 나오니까 구분의 이고요. 자, 이가 나오는 경우는 하나, 둘, 세 개가 나오니까 구분의 삼이라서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고, 이분의 오인 경우는 요렇게 요렇게 두 개 나오니까 구분의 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고, 삼이 나올 땐 하나 나와서 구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x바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할 거예요. 그러면 표본 평균의 값에다가 확률을 곱해서 다 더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얘네를 통분해서 계산해 주시면 평균값이 이가 나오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분산은, 어, 확률변수 제곱에다가 확률 곱해서 쭉 더한 다음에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 되죠. 그럼 얘는 이분의 오의 제곱에다가 구분의 이에다가 삼의 제곱에 구분의 일 해주면 되고 이의 제곱을 빼주시면 됩니다. 자, 계산해 주시면 삼분의 십삼에서 이의 제곱을 빼서 얘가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루트 분산이니까 루트 삼분의 일이라서 삼분의 루트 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모집단의 평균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자, 원래 표본 평균은 모집단의 평균하고 똑같고요. 자, 표본 평균의 분산은 n분의 시그마 제곱. 자, 그 다음에 표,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돼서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 번하고 십 번도 해볼게요. 자, 모평균이 주어져 있고 모표준 편차가 주어져 있어요. 자, 이랬을 때 크기가 이십오인 표본 평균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하라고 했죠. 자, 그러면 구 번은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하고 똑같고요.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자, 루트 n분의 시그마다 이렇게 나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분의 팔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십 번. 자, 크기가 백인 표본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하라고 했죠. 자, 표본 평균의 평균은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고, 자, 십분의 팔이라서 얘가 오분의 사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표본 평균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는 여기까지 할게요.